오, 오. 내가 여러분들한테 룰렛을 만들어 드리더라도 왜 사람들이, 여러분들이 나한테 자주 얘기하잖아. 룰렛, 형, 룰렛 한번 열어줘, 룰렛 한번 열어줘 하는데 룰렛을 돌려도 재미가 있어야 되지 않겠어? 그래서 재밌는 룰렛을 돌릴 수 있게 제가 좀 만들어 온 게 있습니다. 기왕이면 만들어 드린다면 뭐 게임 이런 거 룰렛 이런 거보다 이게 더 재밌지 않겠나 싶어가지고 이걸 준비했어. 자, 이게 뭐냐면 자, 이게 뭔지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줘야겠죠? 탄산 제조기인데 나는 이걸 뭘로 샀냐면은 콜라 같은 거에 탄산수를 넣고 뭐 그런 생각으로 샀지만 갑자기 그런 궁금증이 든 거야. 탄산국밥, <laughs> 탄산 육개장, 과연 거기에 밥을 말아 먹으면 어떤 느낌이 날까? 탄산 미역국 뭐 이런 느낌. 뭐 이제 들어가게 되는 액체는 여러분들이 고르게 되겠죠? 탄산 순댓국, 탄산 된장국, 탄산 냉면. 자, 그래서 뭐 간단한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돼 있고 여기를 열어서 여기다가 탄산을 끼워 넣고, 이렇게 끼워 넣고, 뭐야? 어?
캡슐 떨궈서 터질까 겁나니까 그거 좀 크크.
이런 식이 되는 건가? 이렇게 돌려서 꼽았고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주세요. 그 다음에 이 통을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돌려서 끼우고 이렇게 아래로 장착. 아, 이런 식이래. 이렇게. 오케이? 그래서 뺄 때는 이렇게 위로 올려서 돌려가지고. 오, 내가 아까워서 쓸까 말까 고민했지만 가져왔다. 김 빠진 콜라입니다. 김 빠진 콜라인데, 김 빠진 콜라면은 훨씬 낫겠지? 먹다가 남은 김 빠진 콜라가 있어가지고 마침. 그래서 하나, 둘, 오, 뭐 보글보글 끓는데? 보임? 보세요. 여기서 이걸 누르면 막 이런 소리가 나면서 막 그 탄산 들어간 소리가 들려. 오, 오, 멈춰.
안돼. 내 마우스. 잠깐만, 씨. 난리 났다. 콜라가 어디까지 튄 거야, 이거. 모니터까지 튀었네. 모니터에도 튀고, 내 키보드에도 튀고, 망했네. 야, 뭐야, 생긴 거랑 다르게 빡 하고 터지네. 아니, 나는 탄산을 넣었을 뿐인데 이게 이렇게 폭발할 줄은 몰랐죠. 이렇게까지 대폭발이 일어날 일인가? <laughs> 씨. 어이가 없네. 아, 방금 샤워하고 나왔는데 콜라 샤워했네. 아, 옷에서 콜라 냄새나. 그래서 탄산이 제대로 들어갔나? 와, 야, 어느 정도 느낌이냐면 스트롱 펩시 알아요? 스트롱 펩시? 딱 그 정도 탄산 되네. 와, 완전 김 나간 콜라였는데 스트롱 펩시가 되는데? 아, 효과 확실하네요. 바로 트름 올라오네. 트름으로 이미 효과는 입증했다. 자, 그래서 거두절미하고 이거를 사왔는데 콜라만 해먹으려고 사온 게 아닙니다. 여러분들에게 룰렛을 열어드리려고 합니다. 룰렛을 열어드려서 여기에 탄산을 넣어 먹을 게 뭔지는 이제 룰렛으로 뽑으면 되고요. 뽑으신 거를 이제 제가 준비를 해와가지고 먹을 건데, 뭐 음료수가 나올 수도 있죠. 뭐 국밥이 나올 수도 있고요. 그러면 국밥에 탄산이 들어가면 탄산 국밥이 될 거고, 탄산 오이 냉국도 있을 수 있고. 야, 그래서 이거를 사온 이유는 그런 거를 한번 해보려고 가져왔습니다. 여러분들이 하도 룰렛 룰렛 하길래 맨날 게임 룰렛, 점심밥, 저녁밥 룰렛 이런 거보다는 좀 색다른 게 뭐가 있을까? 근데 이거 되게 생각보다 효과가 괜찮다.